안녕하세요. 승일제대입니다. 오늘은 포도 재배 농가, 특히 샤인머스켓 재배 판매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샤인봉지와 삼각대 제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작년은 변덕스러운 날씨와 빠른 추석으로 인해 경쟁적으로 조기 출하를 했습니다. 따라서 당도나 껍질의 질김 같은 품질의 문제가 있었고, 샤인의 맛에 대한 인식뿐만 아니고 가격 또한 많이 내려갔습니다. 샤인 재배 농가가 많아지면서 경쟁은 더욱 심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샤인 재배 농가에 대한 해결책으로 당도와 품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샤인 전용 봉지와 상품성을 향상시킬 보관 판매용 삼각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승일제대는 지난 40년간 과수 농가를 봉지로 지원해온 경험과 연구개발 능력을 가진 과일 봉지 전문 제조업체이고, 특히 샤인 봉지와 삼각대는 일본과 한국의 포도 장인들이 지난 10년간 승일과 함께 연구하여 주문 제작하던 것들을 상품화한 것입니다. 봉지 씌우기에 사용되는 샤인 봉지의 색상을 보시면 진녹, 중녹, 연녹, 요즘 많이 나가는 투톤, 또 흰색 네 종류가 있고요. 재배 환경이나 품종, 묘령, 수확 시기에 맞게 빛의 투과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특히 투톤은 흰색과 연두색을 배합해서 빛의 투과량을 조절함으로써 샤인 열매의 위쪽과 아래쪽 과일의 색상을 균일하게 맞춰줍니다. 크기는 33cm, 23cm로 일반적 A4 용지나 유인물보다 큽니다. 포도봉지의 원래 용도인 방습, 방충, 항균 등의 기능성을 고르게 가지고 있고, 원하시는 포도 색상, 당도, 수확 시기를 만들어 내실 수 있도록 색을 고르시면 됩니다. 봉지 씌우기 작업의 편의성을 위해서 겉이 까칠까칠하고 또 핀이 한쪽만 잘 부착되어 있네요. 필요한 영양제, 농약 살포 이후에 씌우시면 됩니다. 이번엔 삼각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삼각대는 수확 후에 상품성을 증가시키고 안전한 보관, 배송을 위해서 사용됩니다. 오늘 구매한 샤인 샤키로 약 4만원에 구매했고, 크기와 색상이 아주 좋은 과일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박스도 중요하고요. 송이별 포장도 매우 중요합니다. 반짝거리는 비닐, 반짝거리는 핀, 노란색이 조금 나는 아주 포장이 잘 된 상품성 좋은 샤인머스켓입니다. 크기는 31호, 33호, 35호, 37호까지 네 종류가 있네요. 투명한 것은 샤인머스켓의 상품성을 강화시키는 용도이고요. 파란 비닐은 거봉 용도입니다. 방습, 방담 등의 기능성을 가지고 있고 무엇보다 고급지고 먹음직스럽게 보여야 합니다.
구매 방법은 박스 단위 3,000장부터 주문 가능하시고 팔레트 단위는 직배송 가능하고 단위 농협에 승일봉지 삼각대를 신청하시면 되고요. 만약 농협 신청이 안 되는 지역은 소매도 가능합니다. 054-332-9424 직접 전화 주시거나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면 연락 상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